제이, 오늘 우리 어디 가요?
안녕. 우리 Sunday Fish Market 마샬슬록 갑시다.
갑시다. 가자.
가자.
아침은 차가 많이 안 다녀서 새소리도 이렇게 주택가에 들리고 그러네. 이 시간엔 처음 우리 움직이는데?
맞지?
<laughs> 와, 햇빛 봐라. 해 떴다. 와, 오늘 진짜 태양 눈부시네.
끝내자. 아, 아침 차가 없네.
오늘은 16번 타고 발레타.
갑시다.
<laughs>
아, 또 발레타 왔다. 아, 발레타 왜 왔어?
버스 갈아타려고.
맞지?
응. A6에 81번 타면 되니까 A6 저기 있다. A6. 아침 안 먹고 나와가지고 파스타치 안 샀어.
맛있어?
이거는 어느 집이나 다 맛있는 것 같다.
버스 시간표 잘 맞춰 왔네. 아, 81번 왔다. 시간 진짜 맞춰서 오네.
응.
진짜 여긴갑다. 아, 아까 버스 잘못 내릴 뻔했네.
시장 같은 것 같다, 여기.
어.
이거 그거 걸어서 유튜브로 예 봤다. 저 배 많은 거.
어.
여기 많이 잘 온 것 같은데?
어.
오예, 시장 구경! 와, 나 화분 사고 싶다. 이거 카네이션이다.
아, 쿠션 그건 같다. 이거 예쁘다.
레카 어보드.
딸기가 엄청 많다. 두 박스에.
내가 좋아하는 게임들. 엑스박스 1, 플스2, 플스4. 가자.
Hello. 와. <laughs> Thank you. Thank you.
그래?
내가 좋아하는 맛이 아니야. <laughs> 이거 있다.
내가 먹을게.
나 이거 갖고 싶은데.
그래.
한 바퀴 더 둘러보고 살게.
Hello, good morning.
Good morning.
Have a look here. Souvenir of Malta, very nice.
Yeah.
Here, look, we have umbrella for you. Very beautiful.
Wow.
<laughs>
Yeah.
Take me a picture home.
<laughs> You are so beautiful.
Very nice. See.
<laughs> Thank you. Have a nice day.
Candy.
아, 여기 이제 fish market인가 봐.
맞네.
Wow. 와. 이게 뭔데? 아, 곰치? 우와. Hello. <laughs> Thank you. <laughs>
음, 음.
맛있어? 무슨 맛이야?
우리 어릴 때 먹던 전통 과자 같은 거.
모나카 같은 그런 건가?
어, 맛있네.
예쁘다. 이거 뭐야? Hello, good morning. 식탁보 같은 그런 건가 봐.
아, 맞네.
Very nice design, madam.
Yeah.
Only €10. Handmade, wash no iron.
오, yeah, beautiful.
Beautiful. And if you like, we have Malta cross, tradition Malta.
Oh, yeah.
Very, very nice. You can pay by card if you like to. Visa.
Yeah.
Yes.
Thank you. Have a nice day.
You're welcome. You too. Bye, bye.
<laughs> 한국 같았으면 이런 거 좀 샀겠다네. 지금 여기서 쓸 필요가 없어가지고. 와, 귀엽다. <laughs> 이게 뭐야?
And that one you've got, if you know the Maltese cross.
Yeah.
And there's this one in Valletta, the Valletta one.
아, yeah.
And this one, the church.
Yeah.
And you've got even here Gozo and the Parliament.
<laughs> Oh, all everything.
Yes.
Yeah. 아, 그러면 우리 딸기 사고, souvenir 사고, 그것만 사고, 해산물은 집에 가서 우리가 해먹기 그러니까 여기서 해산물 파는 가게에서 해산물 먹고 가자.
쓰네. 아, 맞다. <clears throat> 어. 어. 아, 그러자.
어때?
좋아.
Yes, please. Yes, please.
Hello, can I help you, madam? Three boxi. Mela ħadida minn filgħodu. Għadu mhux jina. Open it, please.
Yeah.
Okay. €15, please. 15, thank you, hey.
Yeah.
Thank you, eh.
Mom, how much is this?
€3, 3.
3? 오빠 이건 3유로고 이건 3.5인데 이거 살까?
어.
이거 하나랑 내 기사단도 사도 돼?
어.
이거 하나랑
좋아. 응, 그거 예쁘네.
세 개 사면 5유로인가 봐. 세 개 사야 되겠네?
어. 어.
괜찮아?
응.
이거랑 우리가 좋아하는 배.
응.
Mom, I will pay. Yes, okay, yeah. Mom, do you have another color?
No.
No? Only?
Yes.
Okay. 3. 지금 시간이 너무 빨라서 식당 문 연 데가 많이 없어.
어. 어.
그래서 연대 아무 데나 가서 밥 먹자. Thank you. 7번 자리.
그래도 special이다.
응. 오. 아, 새우 사갈까? 진짜 맛있다, 근데.
오늘 today very busy라니까. Everyday Sunday busy 하면서 주인장 그러네. 이것저것 다 있긴 다 있네.
응. 맛있다, 역시. 먹어.
응.
새우 까줄게.
고마워. 오빠 새우 못 가서 진이가 맨날 까주지.
응, 먹어.
오빠 먹어도 돼?
응, 먹어봐.
안녕하세요.
이제 한 12시가 다 돼가니까 사람이 많이 몰려가지고 우린 바깥쪽으로 가자.
네. 네. 바닥 조심해.
앞에 잘 봐. 응. 떨어진다.
네.
It's €10.
오케이.
If you want to, you want to go,
Yeah.
네.
wait a minute.
네, yes.
142, okay?
예.
와, 진짜 크다.
Very nice captain.
Yeah. Enjoy it, enjoy it.
Captain.
Yeah.
Thank you. 여기는 Three Sisters. 세 자매가 하니까 음식 맛있게 하겠지 뭐. 먹어보자.
우리
식전빵. 네. Thank you. 치즈.
한잔하자. 배 타고 왔으니까.
<laughs> 아, 진짜 시원하다. 드디어 음식이 나왔다. 이름은 모르겠다. 무슨 파스타하고
스파게티 후라이 뭐 생선 그런 거.
Fried seafood. 맛있게 먹어.
네. 먹어볼까?
응. 맛있나? 아, 먹어볼까? 몰타 와서 먹은 파스타 중에 나 제일 맛있다.
진짜.
응. 이거 진짜 맛있다.
아, 맛있게 보여.
이름은 모르겠다. <laughs> 맛있다.
새우도 신선하게 커 보이네. 와.
국수 크다. 까줄게.
응.
나 이 똥 좋아한디.
잘 먹네.
근데 이건 껍데기 채로 먹어도 될 거야. 먹어봐.
같이 먹어.
먹어봐.
아, 고맙다.
튀긴 거라서. 맛있다. 새우깡이지? 꼬리도.
고마워.
맛있다. 여기가 근데 진짜다.
잘 먹네.
진짜 맛있다. 이게 몰타에서 먹은 거 중에 제일 맛있다.
와.
아, 맥주가 그냥 들어가네. 맛있게 먹었어?
진짜 맛있고 진짜 배부르게 먹었다.
아, 진짜 맛있었다.
맞지?
응. 얼마 나왔어?
51유로.
응. 싸긴 하다.
<laughs>
<laughs> 근데 맛있게 먹었으면 됐어.
잘 먹었으면 됐어. 아, 나 양 많아가 배불러 못 먹을 줄 알았거든.
이제 어, 어,
그래도 다 안 먹게 되네.
<laughs> 응.
천천히 먹으니까.
이제 챙겨서 가보자.
어, 안녕. 잘 먹었다, 진이야.
응. 공부의 튀김? 오늘 어땠어?
오늘 좋았어.
응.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근데도 좋았어? <laughs>
아침 일찍 일어나 버스 타고 한 1시간 반 정도 와가지고 새벽 시장 왔잖아.
응.
<laughs> 그러니까 아, 사람들 좀 활기차고 역시 전통시장 오니까 활기찬 모습도 보고 로컬 생활하는 것도 보고 하니까 재밌네.
응.
맛있는 것도 먹고
응.
조그만한 루츠 그 배도 한번 타보고 재밌었어.
시장 바로 이렇게 딱 고개 돌리면 바다잖아.
응,
뭐 펜스 쳐져 있고 이런 게 아니라서 바다 봤다가 뭐 물건 souvenir 이런 거 봤다가 생선이나 뭐 새우 같은 거 좀 해산물 사고 싶었는데 비린내 날까 봐 차라리 여기서 먹고 가자.
응, 응,
응.
맞아.
그래서 그냥 식당 우리 또 막 맛집 이런 거 안 찾잖아.
그렇지.
그 댕기다 그냥 아무 데나 들어가서 먹었는데 근데 진짜 맛있었어. 나는 이때까지 먹은 몰타 음식 중에 제일 맛있었어.
땡땡땡땡땡땡 땡땡땡땡땡. 안녕.
이제 또 월요일 학교 간다. 후. 이게 몰타 전통배 루츠래. 앞에 이게 눈이 있어.
음.
눈이 우리를 지켜준다, 우리 배를 지켜준다 이런 뜻이래.
아, 중간중간에 무슨 문양이 있다. 이거 인어공주 아니야?
어, 어. 맞네. 예쁘다. 색깔이 내가 좋아하는 총천연색 다 들어가 있다, 오빠.
어.
우리도 요거 눈 사서 <laughs> 이마에 붙이고 다니까 우리 좀 지켜달라고. <laughs> 만식이들이.
<laughs>
오늘도 몰타는 즐거웠다.
안녕.
안녕. <laughs> 이런 것도 다 해보네. 이거 안 맞다. 중간에. 이게 없어야 되는 거 아이가?
아, 나.
이렇게. 손 이렇게.